자, 오늘 먼저 월가 뉴스레터 YMZ 박종훈 팀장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왜 어제랑 똑같은 옷 입은 것 같죠?
어제랑 다른 옷을 입었잖아요.
아, 달라요?
<laughs> 뭐 외박하고 그러진 않아요.
아니, 아, 그래? 아, 그럼.
<laughs>
<laughs> 그쵸.
예, 예.
우리 또 건실한 또 남편 역할을 잘 수행하는 박종훈 팀장인데 무슨 외박을 하겠어요.
네. 음. 음.
외박할 일이 없잖아요. 뭐 출장을 가는 것도 아니고.
아, 없는 일이 아니라 외박하면 죽죠.
외박하면 다음 날이 사라지는.
그렇죠, 그렇죠. 예.
아침 드셨어요?
생명의 위협을 받죠. 예?
아침.
아침 못 먹죠, 저는.
아직 아무것도 안 드세요? 뭐 사과라든지 이런 것도 안 드세요?
예, 저는 뭐 거의 일어나서 뭐 정리하고 뭐 이러고 바로 오는 거예요, 그냥.
아, 그래요?
예.
저는 이제 오면서 그래도 뭐라도 먹어야겠다 하면서 오늘도 사과에 땅콩 좀 먹고 땅콩잼 찍어 먹고 저는 아침 너무 배고파서 기역이 미음 <laughs> 김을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음. 김.
기역이 미음 김 하나 따가지고 예, 배고파서 먹었습니다.
어. 진짜 좋아하시더라고요. 아니, 방송 전에 계속 드시더라고, 김을.
너무 아니 진짜 맛있어요. 이 김이 엄청 짜지도 않고 진짜 담백하고 좀 비춰주세요, 피디님.
예, 어.
예, 한번 비춰주세요. 기억이 미음. 여러분들 다 구입하셔서 드시고 계시겠죠? 진짜 맛있어요.
음.
이거 또 안 하나? 예, 우리 엠디분이 <laughs> 좀 다시 한번 <laughs> 프로모션 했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많이들
예. 방송하면서 배를 채우는. 예.
배도 채우고
주머니를 채우는 게 아니라 배를 채우는.
다 채우는 거죠.
다 채우는.
주머니, 배, 그리고 머릿속에 지식까지 여러분께 챙겨드립니다.
<laughs> 네.
시장이 올랐어요.
네, 맞습니다. 일단 시장 맵부터 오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다우존스가 1.06% 상승했습니다.
아, 그렇네요. 네.
예, 나스닥 0.03% 상승했는데 사실상 나스닥이 상대적으로 좀 좋지 않았던 이유는 오른쪽에 이제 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죠.
구글,
예, 큰 네모들이 조금 빨간불이 좀 들어왔죠.
아마존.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나스닥이 상대적으로 좀 좋지 않았다. S&P 500 0.53% 상승했고요. 오늘 러셀 2000 지수, 그러니까 중소형 기업들이 오늘 정말 좋았습니다.
네.
특히나 오늘 아마 양자 컴퓨터를 좀 보고 계신 분들은 같이 암호화폐도 보고 양자 컴퓨터 테마도 좀 보실 텐데 아이온큐부터 해서 또 날아가더라고요. 또 양자 컴퓨터 테마들이. 예, 그래서 같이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 맵을 빠르게 보게 되면 오늘 이제 아마존이 좀 좋지 않았지만 사실 시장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됐던 거는 다시 또 미 법무부 또 구글의 크롬을 팔아라 이런 제안을 했다라는 이야기가 좀 나오게 되면서 이게 좀 여러 가지 이제 법무부에서 제안을 했습니다. 아주 디테일한 제안을 좀 했는데 자, 그 부분은 제가 뒤에 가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0.6% 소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오늘은 이제 빅테크들이 좀 쉬어가면은 나머지 기업들이 좋고 나머지 기업들이 좋지 않으면 빅테크들이 좀 가고 약간의 이러한 약간의 순환매 아닌 순환매가 좀 이루어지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사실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아요. 물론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을 보게 되면 그렇게 좀 재미있는 날은 아니었지만 나머지 기업들은 그래도 다 좋은 흐름을 좀 보였다. 자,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또 제가 가져왔는데 재밌는 건, 자, 요거 오늘 제목이 두 개입니다.
네.
예, 앞에 제목이 두 개인데 하나는 제가 어제 아침 출근길 지하철.
제목이 왜 두 개예요? 어제 아침 출근길 지하철.
저는 이제 사실 이걸 끝나고 나서 집에 가는 길에 와, 제가 어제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줄 서 계신 분들, 지하철 안에 타고 계신 분들, 왜냐면 지하철이니까 이제 다 다닥다닥 붙어 있잖아요.
그때가 출근길이죠, 다들. 네. 다 앱 봐요?
출근길이니까.
네.
저도 모르게 그냥 이렇게 쓱 핸드폰을 보고 봤어요. 지나가시는 분들 전부 다 암호화폐만 보고 계세요. 정말로. 그리고 어떤 분은 암호화폐 공부를 하고 계셔. 왜 블록체인 기술인가 이러면서.
예전에 한참 몇 년 전에 2021년인가 2년 때도 확 불장이었었던 때가 있었잖아요.
예. 네.
그때는 쇼핑몰 가면은 20대 친구들이 다 앉아가지고 그 앱으로 그거 보고 있었다고.
그러니까요. 아니, 제가 어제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근데 그때는 저는 사실
이 정도인가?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런 걸 목격을 처음 해가지고 다 서서 제가 하다 보니까 제 눈높이에 핸드폰이 있는 거예요.
네. 네네.
보고 싶어서 본 게 아니라 전부 다 차트인데 암호화폐만 보고 계시더라고요. 하여튼 뭐 그러한 어제 신기한 경험 아닌 경험을 좀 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의 암호화폐 시장이 그만큼 뜨겁구나. 예, 이렇게 좀 느꼈고.
지금 다들 난리예요. 저는 내렸는데.
<laughs> 저는 건들지도 못했는데.
<laughs> 자, 축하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예, 또 하나가 있는데, 자, 요거는 뭐 재미있어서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아, 바나나. 아마 요 왼쪽에 화면 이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저거 되게 유명한 작품이잖아요.
예, 요거 팔렸습니다. 예, 500원짜리 바나나가 80억에 팔렸습니다.
얼마예요?
<laughs> 60, 야,
저분은 아시아 분인데 어떤 분이실까요?
이분이 암호화폐 사업가인데 이 사람이 샀대요.
80억에?
소더비 경매를 통해서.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월스트리트저널을 통해 가지고 그 경매하는 장면도 나왔었는데, 예.
그래요? 나도 저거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이게 안 썩나 봐요.
저도 만들어서 우리 아, 썩죠.
뭘 했나?
저거 그래서 떼가지고 막 이렇게 까먹고 막 그러지 않았어요, 누가?
네.
아닌가?
모르겠어요. 그거 다 다른 바나나인가?
<laughs> 예, 예.
뭐 여러 개가 있었나 봐요, 바나나가. 하여튼 뭐 여기 팔렸다라는 뭐 지나가는 소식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80억. 네.
자, 오늘 헤드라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가의 엔비디아 평가입니다. 어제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를 하고 나서 자, 어떤 평가가 나왔는지 간단하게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고요. 자, 미국 시장이 이제 랠리를 다시 시작하나 여러 데이터가 나왔기 때문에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 또 미국 시장이 좀 강한 이유, 자, 미국 시장이 다 좋다는 이야기가 좀 최근에 다시 나오고 있는데, 그 부분은 지수가 다시 또 반등을 하게 되고 실적 발표가 끝나게 되면서 여전히 강한 미국 기업들의 어떤 수익 성장을 좀 봤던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내년까지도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자, 오늘 사실 미 법무부 구글은 크롬을 팔아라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었는데 미 법무부에서 여러 가지 제한 사항을 좀 냈습니다.
네.
아주 디테일하게. 자, 그 부분을 제가 뒤에 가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 이래도 되나 싶은데 트럼프 미디어가 암호화폐 결제 시스템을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TruthFi라고 해서 Truth
출스 파이요? 트루스? 아, 믿을 수 있을 만한 그런 파이?
믿을 수 있는 파이. 예.
왜 파이일까요?
파이가 financial FI 해서, 예. 그래서 TruthFi라고 해서 한번 결제 시스템이 나온다고 하는데 암호화폐 결제 시스템이래요.
믿을 만한 금융이다.
근데 트럼프 미디어에서 근데 미 대통령이 <laughs> 그걸 해도 되나?
근데 그거를 트럼프 미디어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였으면은 말도 안 되는 상황인데 미국이라서, 예, 자본주의에 정말 진한, 예, 피가 흐르는 미국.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미국은 가능합니다. 예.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금리와 유가. 어우, 금리 많이 올랐네요, 또.
예, 금리와 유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최근에 이제 여러 경제 데이터에 따라서 금리 정책 방향성이 일부 개인 투자자들과 또 연준 위원들의 여러 가지 의견들이 좀 나오게 되면서 이제 우리가 12월 FOMC를 좀 바라보고 있긴 한데, 자, 그러한 어떤 여파가 일부 있다라는 의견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4.3, 4.4에서 지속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는 10년물 국채금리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좀 체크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 그렇게 큰 변동성은 나오지 않는 상황이다.
네.
자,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도 미사일 교전, 또 그리고 유가가 특히나 지금 재고량 자체가 생각보다 좀 많다, 뭐 이런 이야기도 좀 많이 나오고 있고, 지금 유가 시장에서 일부 좀 변동성이 좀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WTI 기준으로 지금 70.17달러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가장 큰 요인은 아마 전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전쟁이 과거와는 좀 다른 양상으로 만약에 펼쳐진다면 사실상 증시에는 그렇게 영향을 주지 않았지만은 앞으로 일부 영향을 줄 가능성도 좀 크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기업별 소식 그냥 빠르게 세 기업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 뭐 다들 아시겠죠? 자, 호실적 발표했고요.
네.
긍정적인 가이던스까지 제공했습니다. 자, 주가 1%대 장중에 상승을 했었는데 마지막에 조금 빠지는 모습을 보였고, 바이두 같은 경우에는 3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3% 감소했다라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마이너스 5%대 하락을 했고요.
네.
자, 오늘 사실 제가 준비는 안 했지만 핀도도, 그러니까 테무로 이제 유명한 이제 핀도도 모회사 핀도도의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실적이 생각보다 좋지 않은 기대치를 좀 하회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10% 이상 넘는 하락을 좀 보여줬었다. 이렇게 좀 먼저 또 말씀을 같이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고, 바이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인공지능 클라우드 사업 부분이 큰 성장을 이뤘습니다. 그리고 비온라인 마케팅 매출이 12% 증가했다라는 이야기까지 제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넷플릭스인데 최근에 넷플릭스 주가 보신 분들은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아마 너무나도 급상승, 안전한 상승, 예, 견고한 상승, 뭐 이러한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목표가를 1000불로 상향했습니다.
지금 얼마예요, 넷플릭스가?
지금 800, 한 80달러 되지 않을까요? 800 몇십 달러인데.
그러니까 넷플릭스가 진짜 이렇게 막 이슈 크게 되지 않고 소리 없이 강한 종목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이게 사실 광고를 해놓고 비밀번호 공유 단속하고 이제 뭐 광고 자체 광고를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좀 나오게 되면서 우려를 했었는데 이게 OTT 시장이 갑자기 넷플릭스 쪽으로 쏠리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호재가 돼버렸어요, 갑자기. 그러니까 이제 하나의 시장의 장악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우리의 수수료를 올리겠다, 아니면 광고를 더 하겠다, 아니면은 뭐 멤버십 구독료를 또 인상시키겠다 한다는 것은 사실 기업 실적에 우리는 긍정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기 때문에 이 시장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기업들은.
와. 네.
근데 넷플릭스는 사실 광고를 하겠다 하고 나서 물론 시장 점유율이 가장 높았지만은 더 큰 점유율을 가져가는 그 순간 때 이게 어마어마하게 좀 시너지 효과를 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광고는 모든 월가 분석가들은 다 긍정적인 어떤 성장의 촉매로 평가를 하고 있다.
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2%대 상승했지만 최근에 아마 급격한 또 상승 모멘텀을 좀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옷개미 12월 26일에 오픈이 되네요.
아, 12월 언제요?
예, 12월 26일. 크리스마스 다음 날부터 이제 심심하니까 연말에 요거 봐라.
아, 다음 날. 아, 야, 예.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요게 그리고 항상 보면은 이제 요새는 한꺼번에 공개가 아니고 일주일에 한 편씩 보통 공개되잖아요.
예, 너무 짜증나요. 그래서 <laughs> 힘들어.
그러니까 적어도 두 달은 보라 이거죠.
그러니까요.
예. 아니면은 방법이 있어요. 두 달 뒤에 보는 거예요.
그럼 더 힘들죠.
왜요?
남들은 다 얘기하고 있는데 나는 계속 기다리니까.
아, 얼리 어답터 스타일이시구나.
예. 아니, 저는 사실 기다렸다 묵혔다가 한 번에 보거든요.
아, 저는 저도 그래요.
예, 한 이틀 만에.
정주행하는 거 좋아해요. 예, 못 기다려가지고 성격이 급해서.
정주행하는 거 맞아요. 예.
자, 오늘 또 이어서 데이터 보겠는데 엔비디아 얘기 오늘 해봐야죠.
네, 엔비디아입니다. 오늘 뭐 좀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엔비디아 실적 발표도 나왔고, 일각에서는 아주 이러한 어마어마한 실적 발표를 냈고, 그리고 긍정적인 가이던스를 냈는데도 불구하고 요 상승폭 자체가 생각보다 좀 저조하다 보니까 아, 이제 마지막까지 온 건가? 뭐 이렇게 이제 보시는 분들도 아마 좀 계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엔비디아 분기별 순이익을 좀 보게 되면 3분기가 193억 달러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요. 지금의 기울기, 그러니까 이 순이익의 이 기울기라고 보게 되면 진짜 어마어마한 기울기를 좀 보이고 있는데 이 기울기가 그래도 지속적으로 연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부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정말 어찌 보면 너무나도 단기간 동안에 쏟아지는 그런 순이익이기 때문에 정말 뭐 수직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네.
자, 그리고 엔비디아 분기별 매출 추이입니다. 앞서서 보여드렸던 이런 여러 뭐 이제 순이익도 보실 수 있겠지만은 매출 같은 경우에도 같이 그 수직 상승을 하고 있는데 요 까만색, 검은색 부분이 다음 분기 가이던스예요.
네.
근데 이 가이던스가 일부 지금까지 성장해온 것만큼 좀 갔으면 좋겠지만은 약간 이렇게 각도가 살짝 이렇게 누웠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 눕기 시작하는 거 아닌가 뭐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엔비디아 매출 성장률입니다. 앞서서는 이제 성장 매출의 추이고요. 요거는 매출의 성장률인데 성장률 자체도 마찬가지로 어마어마한 초창기 성장률 이후로는 그래도 성장률 자체는 조금씩 낮아지고 있는 거는 사실이다.
네.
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뭐 성장률이 이렇게 낮아지는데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한 마진율, 그리고 매출의 어떤 성장 속도, 그리고 AI 모멘텀, 뭐 여러 가지 뭐 메가 트렌드 이런 것들이 성장률이 둔화됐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의 어떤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좀 살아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그 부분도 같이 참고해서 봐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월가에서 평가하는 엔비디아.
예.
대체적으로 좀 좋죠?
아, 다 좋아요. 다 좋고 사실 월가에서 평가한 엔비디아 3분기 실적 발표인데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시티입니다. 이게 지금 제가 시티를 옆에다 그냥 빠르게 한번 썼어요. 근데 매수랑 목표가가 동일한 건 아닙니다. 동일한 건 아니고 여기 매수 의견과 목표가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의견입니다. 예, 매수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 목표가죠. 그리고 이제 시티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제가 왜 여기다 옆에다 같이 썼냐면 의견이 거의 비슷해요. 예, 그래서 둘 다 읽어봤는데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같이 옆에다 그냥 적어놨습니다. 일단 3분기 실적은 견고하지만 4분기 전망은 375억 달러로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이거 이제 직역을 했기 때문에 빠르게 보시게 되면 총 마진율 일단 블랙웰 때문에 이게 70% 초반까지 좀 하락할 수 있다, 올해는. 하지만 내년 2025년 되면 다시 마진율 자체가 70% 중반까지 올라갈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뭐 73%에서 75%에 대한 이러한 마진율 자체를 내년까지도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지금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시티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뭐 enterprise, 뭐 국영 고객 전반에서 강력한 EPS 성장 잠재력, 탄력적인 수요를 바탕으로 뭐 AI 혁신 선두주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도이치뱅크는 약간은 좀 다른 결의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예전보다 너무 빠르게 성장해온 건 맞다.
네.
그리고 이미 이러한 빠른 성장은 주가에 상당 부분 좀 반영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좀 했고요. 그래도 블랙웰에 대한 최근의 문제는 좀 우려를 좀 해소했다라는 긍정적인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주가적인 측면에서는 일부 좀 반영한 게 아닌가 그런 의견을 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긍정적인 이야기를 했는데 3분기 매출 주당 순이익 상회했다.
네. 음.
가이던스 마음에 든다.
음.
그리고 2025년 보게 되면 이제 내년이 되면 더 훨씬 뭐 EPS나 이런 부분 또는 2025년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긍정적인 여러 가지 어떤 공급 개선, 인프라 수요, 총 마진 뭐 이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좀 긍정적으로 본다. 이렇게 또 나왔기 때문에 뭐 일부 조금은 주가에 반영되지 않았을까?
음.
하지만 2025년 이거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끝입니다. 여기 월가 평가 <laughs> 간단하죠?
그러니까 주가가 장중에 좀 흔들리고 상승폭이 둔화가 된 거는 우리가 항상 이야기하는 그동안에 가팔랐던 상승을 똑같이 또 복사하듯이 할 수는 없고 성장률 자체는 좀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 거기에 대해서 시장이 더 포커스를 둘 것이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놀라운 성장률을 이어갈 것이냐 쪽으로 지금 약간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와중에 월가는 좋게 보는 거죠.
맞아요. 월가는 좋게 본다. 예, 여전히 근데 여전히 AI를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대항마가 없잖아요.
월가 따라가야죠, 월가. 없죠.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없어서.
한창 초창기에는 AMD가 이렇게 무섭게 치고 올라온다 하던데.
그렇죠. <clears throat> 마진율이 높다라는 것은 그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는 얘기니까 지금 70%가 넘는 말도 안 되는 마진율은 그만큼 경쟁자가 없다라는 얘기고, 예, 그래서 이게 경쟁이 나오는 순간 엔비디아의 주가는 어느 정도 조금 조정을 받기 시작하지 않을까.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넘버원이 될 필요가 없어요. Only one.
Only one.
더 어렵죠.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 오늘 데이터 중에서는 S&P 500의 올해 수익률이 지금 와, 25%가 돼요?
네. 25%. 예, 배당까지 포함하면
지금 나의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이 20%를 넘지 못하면 지수보다 못한 거죠.
못하다. 예. 워렌 버핏 선생님이 왜 그렇게 S&P 500을 사라고 했는지 다시금 느끼게끔 하는 차트입니다.
지수를 그냥 투자할 걸. 네.
이것도 마찬가지 데이터인데요.
네.
지금 올해의 수익률 자체가 약 25%, 물론 배당 포함해서, 물론 요 자료 자체는 어제 자료예요. 제가 오늘 오늘 시장은 이제 제가 적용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사실 이거는 뭐 술자리에서 하나의 상식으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미국에서 지난 약 한 100년간, 96년간 한 26번 정도는 25% 이상의 수익으로 마감을 했어요. 그러니까 4분의 1이 예, 보통 연간 수익률 25% 이상으로 마감을 했었다.
네.
자, 그리고 만약에 25% 이상 하락을 했던 그 미국의 어떤 시장을 보게 되면 단 5번밖에 없다. 딱 5년밖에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왼쪽을 보게 되면 정말 매년마다 물론 중간에 조정이 있죠. 조정이 없는 상승이 없죠, 사실상. 물론 그렇지 않고 5년 동안 계속 올라가는 그런 상승도 있었겠지만 최근에 뭐 중간중간 조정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미국 시장은 늘 25% 이상 <laughs> 했던 부분이 26번이나 있었고, 그리고 평균 수익률이 보통 한 10%에서 배당까지 포함되면 한 12%, 뭐 11% 그 정도 되기 때문에 미 금리보다 더 높은 평균 수익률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들 아시는 뭐 상식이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11월 셋째 주입니다. 오늘 뭐 11월 22일인데요.
과거에 늘 한 번씩 쉬었다 가는 11월. 자, 어느 때냐? 이게 11월이에요. 요 빨간색이 현재입니다. 지금 미국 시장. 예, 미국 시장 현재인데 오늘 그래도 소폭 상승했는데 제가 신기한 게, 야, 요거 상승한 게 오늘 요거 또 과거 통계 데이터 그대로 적용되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자, 요게 지금 노란색 박스권이 이제 셋째 주예요. 셋째 주. 그래서 셋째 주는 보통 요렇게 쉬어가고 이제 넷째 주부터 또 미친 듯이 올라간다. 그리고 이거는 12월까지 이어진다. 그리고 연말 크리스마스 랠리까지 이어진다. 뭐 이런 게 이제 보통 미국 주식 많이 하시는 분들은 많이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노란색 부분이 뭐 매수 타이밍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은 잠시 쉬어가는 곳이고 오늘은 11월 21일이기 때문에 미국 시간으로 21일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빨간색 선으로 이렇게 그어줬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다.
네.
자, 요 데이터는 1950년부터 2023년까지의 11월만 다 떼와가지고 이렇게 통계 자료로 낸 그런 자료니까요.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S&P 500의 연간 EPS 성장률. 제가 아마 올해 들어서 계속 월모브를 통해 가지고 이거를 보여서 드렸던 것 같은데 2024년 이제 끝나가죠.
네.
이제 끝나가면서 일부 Magnificent 7 33%의 EPS 성장률을 보였고 나머지 그러지 못한 493개 기업들은 3%인데 내년 2025년 정말 기대되는 게 뭐냐면 M7도 두 자릿수 성장, 그리고 나머지 기업도 두 자릿수 성장을 내년에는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음.
예, 그리고 특히나 좀 빛을 보지 못했었던 나머지 기업들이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월가의 여러 전망치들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일부 포트폴리오가 일부 개편될 가능성도 좀 크고 여기서 일부 새로운 주인공이 나올 가능성도 좀 크다 보여지는데 지금 작은 기업들 중에서 올라가고 있는 기업들 중에 최근에 가장 그냥 눈에 보이는 건 양자 컴퓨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사실상.
음.
예. 양자 컴퓨터가 있는 것 같고 뉴스케일도 좋습니다. 원자력 SMR 쪽으로 해서 오늘 뉴스케일도 어마어마한 좀 성장을 오늘 상승을 보였기 때문에 뭐 이렇게 보이는 걸 보게 되면 아직까지 양자 컴퓨터, 원자력, SMR 뭐 이런 부분이 눈에 좀 띄고 물론 지금 aerospace 그쪽도 눈에 띄고 있긴 하지만 이 자극적으로 움직이는 부분은 아마 지금 양자 컴퓨터랑 SMR 뭐 이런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상승을. 네. 음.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그리고 이제 국가별 실적을 상회하는 기업들 비율인데 이게 미국이 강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사실상. 그래서 얼마나 많은 기업들이 몇 퍼센트가 이 예상치를 상회를 했는가. 그러니까 미국이 정말 압도적으로 실적이 너무나도 좋은 상황이고 이거는 미국이 돈을 그만큼 많이 벌고 있다는 얘기죠.
음. 네.
예, 많이 벌고 있다는 얘기고요. 자, 그리고 요 부분을 보게 되면 이게 이머징 국가인데 이제 우리나라가 또 속해 있고 중국이 속해 있는. 자, 그래서 지금 요 부분을 보게 되면 뭐 일본, 중국이 들어갔을 경우랑 중국이 빠졌을 경우, 예, 이렇게 두 가지로 표현됐는데 지금 시장 예상치 과거의 역사적인 어떠한 중위값보다 요 노란색이 중위값이에요. 중위값보다 떨어져 있죠. 떨어져 있다 보니까 그만큼 지금의 실적은 기업들이 돈을 못 번다. 좋지 않다. 자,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과거 평균보다도 중위값보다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좋은 국가는 미국하고 유럽밖에 없어요. 근데 사실 뭐 유럽도 최근에 좋지 않다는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미국으로 쏠리는 게 아닌가. 야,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자, 앞서서 요건 제가 말씀을 드렸고, 예, 요거 구글 이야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루스파이. 요것 때문에 많이 빠졌죠.
아, 오늘 저도 깜짝, 깜짝 놀랐는데, 사실 어제 빠졌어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좀 세부적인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 오늘 좀 시장에서 반응을 했던 것 같아요. 자, 법무부의 주요 제안입니다. 요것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구글이 규제를 위반할 경우에 크롬, 잠재적으로 안드로이드를 판매해라. 이걸 제안했어. <laughs> 아니, 크롬과 안드로이드 빼면은 뭐 남는 게 없는 것 같은데, 하여튼 요거 두 개를 이제 매각을 해야 된다. 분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 좀 했고, 또 모든 브라우저에서 기본 검색 엔진이 되기 위해서 비용을 지불하는 것을 금지시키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러면 이제 광고 비용을 받지 말라는 얘기고, 자, 검색 엔진 또는 AI 제품의 우선순위를 정하기 위해서 자사의 자산을 사용하는 것을 금지. 그러니까 본인들의 생태계를 쓰는 것을 금지시킨다.
그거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자, 그러니까 손발 묶어놓는 거예요, 지금.
그냥 손발 다 묶어놓고서 한번 걸어가봐, 밥 먹어봐 이러는 거 아니에요? 돈 벌어봐.
예, 그래서 그러니까 놀이터에다가 이제 놀이기구를 설치하고 있는데, 야, 놀이터 팔어. 그 놀이기구 어디다 놔둬요? 네 알아서 해, 그거는. 약간 이런 느낌.
이고지고 해.
<laughs> 이런 느낌이죠.
알아서. 아.
자, 그리고 경쟁사와 검색 데이터를 명목상 비용으로 요구하거나, 그리고 게시자가 자신의 데이터가 AI 모델에 학습되는 것을 거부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그런 명목상의 비용을 요구를 하지 말고 그런 걸 거부할 수 있게끔 하고, 그리고 AI 모델 학습에 사용되는 것도 이런 게시하는 사람들이 이제 거부할 수 있도록 허용을 해라.
네.
그러니까 과거에 그래서 애플의 개인정보를 뭐 허가하게 금지하겠냐, 허가하겠냐, 허용시키겠냐, 개인정보 데이터를 주는 거에 대해서 나 당연히 금지하지.
네.
이런 어떤 선택권을 줘야 된다는 거죠. 자, 근데 이러한 부분에 있어가지고 뭐 당연히 예, 오늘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아주 디테일한 요구 사항이기 때문에, 자, 이 부분도 우리가 뭐 구글 보시는 분들, 물론 너무나도 좋은 성장을 보이고 있는 기업이긴 하지만 지금 법무부에서 일부 발목을 잡고 있는 이러한 내용들이 있다.
네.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자, 오늘 보니까 근데 노트북이 두 대예요.
네. 아니 근데 제가 여기 아침에 올 때마다 뭐가 하나씩 뭐가 있어요. 여기에. <laughs> 제 주변에 뭐가 있는데.
오늘은 새로운 제품이네요.
예. 오늘 아니 근데 요거는 또 새로운 것 같아요. 노트북이.
제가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여러분 제가 어이구, 어이구, 막 그렇게 던지시지 마시고 죄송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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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아이고, 제일 중요한 건데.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LG 그램이요. 최신형 노트북인데 얼마나 가벼우면 제가 이렇게 번쩍번쩍 듭니다. 한 1.19kg 정도의 노트북인데 저희가 3프로 핫딜을 통해서 이번에는요, 노트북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우리가
야, 노트북도 해요, 여기서?
다요?
<laughs> 다 하이마 삼프로마트, 삼프로마트.
다 팝니다. 예.
예.
아니, 사실 우리가 recycle에 대한 문화가 점점 더 자리를 잡고 있었잖아요. 근데 그 가운데서 리싱크몰이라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 저희가 지금 소개해드린 이 제품이 최신형 제품 중에서 리퍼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기능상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저는 계속 보면서 뭐 어디가 리퍼일까? 정상 제품인 것 같은데, 근데 기능상의 문제가 생기면은 당연히 노트북이니까 판매가 안 되겠죠. 근데 원래는 200만 원대 제품인데 요거를 리싱크몰에서는 160만 원대에 팔아요. 근데 거기에 저희는 핫딜 20만 원 더 할인해서 149만 원대 가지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지금 저도 컴퓨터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게 지금 i7이에요.
네.
그러니까 엄청나게 빠른 거고, 예, 램이 32기가입니다. <laughs> 와, 이거 장난 아니네요.
오.
그리고 <laughs> 이거 컴퓨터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SSD가 2테라, 2테라.
2테라바이트, 아니 이거 그냥 그러면은 뭐 편집이나 이런 거 되게 편하게 할 수 있는 정도의
그러니까 어마. <laughs> 예. 아니 근데 사실 저는 이렇게 돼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스마트폰이나 PC나 어찌 보면 AI 모델들이 계속 심어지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업데이트 사이클은 분명히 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러한 기능들이 어느 정도 뒷받침돼야 이제 여러 가지 글을 쓰시는데 큰 문제가 없으니까 지금이 아마 그 시점인 것 같아요.
네.
제가 볼 때도. 예, 좀 뭐 애플도 마찬가지로 AI 관련해서 뭐 이제 업데이트 사이클이 오고 있으니까 터치 스크린이 됩니다.
네.
이게 또.
터치스크린 다 돼야죠. 그리고 저는 이거 약간 블랙이 좀 시크하고 예쁜 것 같아요.
와, 이거 터치 스크린이 되네? 예.
약간 무광이라서 예쁘고 일단 가볍고 사양이 굉장히 좋은데 원래는 신제품이고 220만 원 정도 상당히 되는 제품인데 리퍼 제품으로 169만 원이지만 삼프로TV 핫딜을 통해서는 추가 20만 원 할인을 더 해드린다라는 점 여러분 영상 하단 링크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대 사시죠?
제일 중요한 거는 AS.
AS 15개월 망가지면 고쳐준다.
15개월 AS입니다. 15개월.
알겠습니다. 자, 3프로 핫딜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가 이번에는 컴퓨터까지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그 무엇이든 저희가 3프로 핫딜을 통해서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가지고 오지 않죠. 핫한 가격으로, 예, 낮춰진 가격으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 노트북까지 소개를 해드렸고요. 월가 뉴스레터. 예, LG는 국내 기업이죠. 월가 뉴스레터 YMZ.
예. 국내 거 사야죠. LG입니다. LG. 노트북은.
사랑해요.
예.
LG. 예, 박종훈 팀장 함께했습니다.
네.
한 대 가져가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삶의 격을 높이는 9가지 지혜를 함께 나눕니다. 위즈덤 칼리지 시즌 2 영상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